사인, 코사인의 곱은 양수고 코사인과 탄젠트의 곱이 음수인 것을 동시에 만족하는 각 세타에 대하여 세타가 제 몇 사분면에 있는지를 파악해보란 이야기죠. 그렇게 해놓고 절대값을 포함한 식을 간단히 하면 이라고 했습니다. 자, 부호가 중요하네요. 첫 번째 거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양수입니다. 자, 곱이 양수이려면 어때야 돼요? 둘 다 플러스이거나 또는 둘 다 마이너스 됩니다. 자, 얘는 각각 몇 사분면인지 파악해 볼게요. 4분면을 그려봅니다. 이때 여기는 모두 플러스고요. 여기는 사인만 플러스, 탄젠트만 플러스, 그리고 여기는 코사인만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첫 번째, 사인 플러스인 거 2사분면 사인만, 그런데 코사인도 플러스여야 됩니다. 그럼 여기는 안 되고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사인과 코사인이 모두 플러스일 수 있는 경우는 제 몇 사분면이죠? 1사분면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둘 다 음수. 탄젠트만 플러스인 것이 둘 다 음수가 되는 구간이겠네요. 즉, 제 3, 4분면이 되겠죠. 자, 그리고 동시에 얘도 만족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만족하면서 동시에 이번에는 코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가 0보다 작다. 마찬가지죠. 곱이 음수이려면 얘가 양수일 때 얘는 음수여야 되고요. 아니면 얘가 음수일 때 또는 코사인이 음수일 때 탄젠트는 양수여야 됩니다. 자, 각각 어떤 영역인지 파악해 볼 필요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얘를 이용합니다. 코사인 플러스인데 탄젠트 마이너스인 거는 코사인만 플러스인 이 영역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 4, 4분면. 자, 이번에는요. 코사인은 음수인데 탄젠트만 양수인 거. 즉, 탄젠트만 양수인 여기 말하는 거죠. 여기서는 코사인 음수 맞습니다. 제 3, 4분면. 그러면 첫 번째 거 만족하면서 두 번째 거 동시에 만족하는 아이가 바로 누구예요? 제 3, 4분면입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네요. 자, 세타, 각 세타는 제 몇 사분면? 3, 4분면에 해당하는 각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자, 이제 세타에 대한 코사인, 사인, 탄젠트의 부호를 정리해 봅니다. 제 3, 4분면에서는 탄젠트만 양수이므로 몽땅 나머지는 음수가 되겠죠. 자, 이제 이걸 이용해서 우린 뭐 할 거예요? 바로 이 식을 계산할 것입니다. 그것을 일로 가지고 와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자, 식을 일단 써볼게요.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절대값. 그리고 얘는 사인 세타의 제곱하고 제곱근이잖아요. 그냥 지우지 말고 쟤는 절대값과 같은 거죠. 이렇게 고쳐 적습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내려 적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우리는 절대값 안에 있는 식의 무엇을 파악해야 되죠? 부호를 파악해야 됩니다. 그럼 보세요.
사인 현재 지금 음수, 코사인 음수잖아요. 음수와 음수를 더한 것이므로 이 전체는 뭐가 되죠? 음수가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겠죠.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사인은 우리가 음수인 거 알고 있으니까 마이너스를 붙여 나오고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자, 마지막 절대값 안의 식의 부호 코사인 음수입니다. 탄젠트는 양수입니다. 자, 음수에서 양수를 뺀다의 의미는 바꿔 말하면 음수 더하기 음수를 말하는 거죠. 전체 음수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식 전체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 나온다. 그럼 부호를 다 바꿔버릴게요. 그쵸? 이렇게 써주고 이 앞에 마이너스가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자, 이제 풀면 되겠습니다. 정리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사인 세타 여긴 플러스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탄젠 세타가 되겠죠. 자, 계산 정리할 거 정리하고요. 남는 거 딱 뭐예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만 남았네요. 선택지 몇 번입니까? 4번이 정답입니다.